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의 유익과 이익과 행복을 우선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러하기에 아무도 이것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는 자기 자신의 유익과 이익과 행복을 위해 다른 사람의 유익과 이익과 행복을 짓밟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로 인해 정치의 변절, 언론의 변절, 종교의 변절이 발생하고 사회의 극도의 혼란이 발생하고 역사가 후퇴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내란 사태가 그 예입니다. 정치의 변절, 언론의 변절, 종교의 변절 중 하나만 작동해도 우리 사회가 엄청난 혼란에 빠져들고 역사가 후퇴할 수밖에 없는데 이번 내란은 정치의 변절, 언론의 변절, 종교의 변절이 함께 작동했습니다. 부패한 정치, 부패한 언론, 부패한 종교가 변절자로 하나 되어 오직 자기들만의 유익과 이익을 도모하고자 국민을 향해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진압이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완벽히 진압됩니다.